2020 2학기 중간고사 단대부고 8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구리판을 이용한 실험의 과정 및 결과를 나타낸 것이다. 자, 구리판으로 실험한 거네. 자, 첫 번째, 가번에 구리판을 알코올 램프에 거풀꽃. 자, 거풀꽃이 산소가 많죠? 산화불꽃이지, 산화불꽃. 그럼 구리판이 타서, 즉 산화가 돼서 뭐가 돼야 돼? 산화구리. 이렇게. 숫자 맞추면 이렇게. 될까요? 자, 두 번째, 나 검게 변한 구리판을 알코올 램프에 섭불꽃. 환원불꽃이죠? 원래대로 돌리는 거죠? 될까? 그러면 이 CuO가 C랑 반응해서, 그죠? 2CU 돼가지고, 그 다음에 CO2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될까? 문제 없죠? 확인됐습니다. 바로 풉니다. 자, 기역번에 가에서 구리판이 검게 변한 이유는 구리가 산소와 반응해서 산화구리 2가 형성되었기 때문이다. 그렇죠. 정확하지. 그대로 있잖아. 그죠? 될까? 두 번째, 나에서 구리판이 다시 붉게 변한 이유는 산화구리가 환원. 그렇죠. 산화구리가 환원. 산소 떨어졌잖아. 그죠? 환원. 다시 붉게 된 거죠. 맞는 말. 뒷번에 가와 나에서 산화된 물질은 각각 구리와 일산화탄소. 볼까요? 볼까요? 자, 구리가 산화죠. 산화. 됐죠? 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산화가 탄소네 탄소. 그죠? 근데 이걸 쌤이 C라고 썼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요. 섭불꽃은 산소가 없지. 없는 게 산소가 좀 부족하지. 그러니까 C일 수도 있고 CO일 수도 있는 거야. 만약에 CO가 되면요. 이렇게 하면 돼. CO랑 CO랑 반응해서 됐죠? CU가 되고 CO2가 되면 돼요. 그죠? 두 반응 다 가능한 반응인 거야. 내 말 될까? 문제 없죠? 섭불꽃 산소가 부족하니까 CO2가 아니라 C나 CO가 되는 거지. 됐죠? 그래서 CO가 CU가 되고요. CO가 그치? 다시 산소 뺏어와야죠. 그죠? 이거 환원된 거죠? 얘 산화된 거죠. CO2 그죠? 그럼 CO는 산화된 거네. CO2로. 그죠? 즉 산화된 물질은 CU, 구리. 자, 구리가 산화, CU. 됐죠? 그 다음에 CO가 산화, CO2. 그죠? CO 산화. 맞는 말이네. 그죠? 이것도 맞습니다. 괜찮죠? 정답 5번 되겠네. 그죠? 따라서 2020 2학기 중간고사 단대부고 8번 문제의 정답은 5번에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